안녕하세요. 개말못입니다. 이번에는 수집형 전략 RPG 캐릭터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딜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딜러 중심의 덱을 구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집형 전략 알피지에서는 대전 승리를 위해서 선택한 캐릭터를 전략적으로 배치해야 하는데요. 먼저 어떤 캐릭터가 top tier인지를 알아야 하겠네요. 그런 다음 성급 강화를 통해서 레벨을 올려야겠지요. 그 다음이 전략적인 배치와 장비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덱을 구성할 때는 캐릭터들의 상호작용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격형 덱을 구성하기 위한 딜러와 적합한 장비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수집형 전략 알피지로 귀무삼국 플레이 중이니 이 게임을 통해서 딜러를 알아볼게요. 귀무삼국에서 딜러의 역할은 공격형 무장들이 담당합니다. 이건 제 뇌피셜인데요. 귀무삼국은 스토리 던전이 있고 그 스토리에서 악역을 담당하는 계열이 어둠입니다. 공격 성향이 강한 계열로 구성된 듯 보입니다. 그래서 공격형 무장은 어둠 계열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귀무삼국 플레이어들이 공격형 무장으로 어둠 계열의 사공허나 여포 같은 무장을 선호해서 사용합니다. top tier 캐릭터인 건 분명한데 문제는 뽑기에서 확률이 낮아 잘 안 나온다는 것이겠지요. 어찌되었던 공격형 무장이 있어야 많은 대전에서 승리를 할 수 있어요. 덱을 방어형 무장만으로 혹은 공격형 무장만으로 구성해서는 대전에서 승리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좋은 캐릭터 선택과 육성 그리고 전략적인 운영이 필요합니다. 한 덱을 구성할 때 보조형, 방어형, 마법형, 공격형 무장들을 효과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야 캐릭터에 의한 스킬 체인 효과를 최대로 발휘시켜 적군에게 최대 피해를 가할 수 있습니다. 순서에 따라서 각 무장이 시전하는 스킬은 적군에겐 최대 피해를 주고 적군이 시전하는 스킬이 주는 피해는 아군에게 최소가 되도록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캐릭터가 귀무삼국에서는 top tier인지 확인해 볼까요? 주로 top ranker들이 사용하는 캐릭터일 거예요. 처음 시작하는 게임이라면 무장의 속성을 자세하게 살펴봐야 하겠지요. 그럼 귀무삼국 공격형 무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들여다볼까요? 일단 수집형 전략 알피지에서 딜러 역할은 근거리 공격입니다. 공격형 무장의 삼, 사가지 스킬 중 한 번째와 세 번째는 액티브 스킬인데요. 설명을 보면 공격 범위와 타켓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많이 사용하는 어둠 계열 공격형 무장인 여포의 첫 번째 스킬은 마신강림인데요. 앞 두 줄의 적군 유닛에게 물리피해 이백사십칠 퍼센트를 부여 출혈 상태가 이 턴 동안 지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혈 상태는 이 턴 지속되고 출혈 중인 적군은 공격력이 감소되는데요. 그 감소량이 시전자 공격력의 십오 퍼센트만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줄과 중줄의 피해가 추가적으로 가해지는 공격이라는 것이죠. 여포의 세 번째 스킬은 멸세화극인데요. 전방 적군에게 삼 회 연속 공격하는데요. 이때 적군이 받는 물리공격 피해가 총 오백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공격 후에 여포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 허약 상태 진입해서 행동이 불가됩니다. 목표 처치 시 공격력 오십 퍼센트의 추격을 발동하여 최대 일 회 추격하게 됩니다. 이 스킬로 공격한 후 여포는 잠시 힘이 빠진다는 설명인데요. 다음 턴은 패시브 스킬이므로 그 공격력이 더 낮아지는 것이겠죠? 여포의 공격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고려해 본다면 덱 구성 시 앞줄과 중줄의 무장 배치를 최소화하면 첫 번째 스킬은 피할 수 있겠네요. 수집형 전략 RPG 캐릭터 중에서 딜러는 근거리 공격하는 무장인데요. 일단 적군 진영으로 들어가서 근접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앞줄, 중줄, 후줄을 공격하는지 확인해야 하는데요. 귀무삼국에서의 공격형 무장의 공격 범위는 주로 진영 내 단일, 전방, 일열, 앞줄, 중줄, 후줄 등이 있습니다. 특이하게 암살자는 추격 스킬을 이용하여 목표 적군을 공격하는 무장도 있습니다. 원거리 공격을 하는 마법형 무장에는 저격을 수행하는 무장도 있습니다. 보통 공격 범위와 관계없이 주요 무장들은 물리연계와 연속 공격이 해당 턴에서 이루어지도록 장비와 특성을 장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방어형 무장이 장착한 방어 스킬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는 관통과 같은 장비와 특성을 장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신장비로는 파군이 있는데요. 이는 방어형 무장을 공격할 때 피해를 높여주는 장비입니다. 암살자 역할을 하는 무장은 추격 스킬을 추가하여 목표로 하는 적군 무장을 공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암살자의 경우 생명력이 가장 낮은 무장을 선택하거나 생명력이 가장 높은 무장을 선택하여 공격하는데요. 무장이 가진 스킬을 알고 있으면 효과적으로 장비를 장착할 수 있고 그 결과로 대전에서 승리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럼 공격형 무장에 적합한 장비, 신인장 스킬과 특성 스킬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고급 스킬 중에 최상위에 있는 희귀와 강력 스킬을 먼저 볼게요. 고급 중에서 희귀 스킬은 모두 세 개가 있는데요. 신속과 물리연계, 마법연계로 공격에 적합합니다. 신속은 속도 십오 퍼센트 플러스 삼십 추가 증가이며 쿨타임은 없습니다.
물리연계는 사십 퍼센트 확률로 연속으로 발동하고 이 스킬이 재시전될 때는 피해, 제어율은 기존의 오십 퍼센트이고 쿨타임은 없습니다. 관통은 목표에 피해를 입히는데 적군 방어를 삼십 퍼센트 무시합니다. 쿨타임은 없습니다. 이번엔 강력 스킬을 볼게요. 강력 스킬은 모두 스물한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공격형에 적합한 스킬은 관통, 흡수, 용맹, 실력, 광폭, 격노가 있는데요. 광폭과 격노는 마법형 무장에게도 적합합니다. 물리적인 공격을 주로 하는 공격형 무장은 희귀 스킬인 물리연계와 강력 스킬인 관통, 또는 광폭이나 격노가 공격 시 적군 피해를 크게 하거나 치명 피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고급 스킬 설명서를 보면 희귀는 공격에 해당하는 스킬만 있고요. 강력 스킬에는 방어 스킬과 보조형 스킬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를 공격과 방어에 대한 스킬 균형을 맞추는 것 같네요. 귀무삼국 내 top ranker들의 구성을 알아볼까요? top ranker들은 주로 공격형 무장 두 명, 보조형 무장 두 명 그리고 마법형 무장 한 명으로 덱을 구성합니다. 또는 공격형 무장 세 명, 보조형 무장 두 명으로 구성합니다. 반대로 공격형 무장 두 명과 보조형 무장 세 명으로 구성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추가된 보조형 무장은 다른 보조형에 비해서 공격력이 높은 무장으로 선택하게 됩니다. top ranker 유저 중 십사 성 사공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게요. 장비 신인장에서는 실력과 방패, 용맹과 충격 스킬을 사용하고 있네요. 특성 스킬에서는 신속, 물리연계, 조준을 사용하네요. 특성 스킬의 조준은 십사 성부터 나오는 해당 무장에 특화된 스킬입니다. 신장비에서도 희귀 스킬인 신속 오성 세트를 장착했네요. 턴제 게임에서 선제 공격의 중요함을 인식하고 있는 것 같네요. 선제 공격을 하고 방패 스킬을 제외하면 물리연계, 실력, 충격, 조준 등은 모두 물리 공격을 극대화할 수 있는 스킬로 구성하였습니다. 괴령도 소양석과 소음석은 오 레벨이고 태음석은 육 레벨 그리고 태양석은 칠 레벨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태양석은 공격력을 강하게 하는데 높은 레벨에 도달하여 있지만 더 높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소양석 육 레벨로 속도를 플러스 육십일로 해서 선제 공격을 확실히 할 수 있겠네요. 십사 성이라 용혼 장비 중에서 열천궁도 장착하여 전투력을 강화하고 있네요. 다른 유저 중 십삼 성 사공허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볼까요? 장비 신인장은 물리연계, 관통을 장착시켰고요. 특성 스킬은 정화, 흡수, 기합로 설정하였네요. 그 다음 신장비를 보호 장비를 오성 세트로 장착시켰네요. 보호 장비도 클릭해서 보면 어떤 스킬로 레벨업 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괴령은 태양석 삼 레벨, 소양석 삼 레벨, 소음석 삼 레벨이네요.
일반적으로 방어덱보다 공격덱이 스킬적인 면에서 우세하므로 선공과 공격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어서 승리 확률이 높은데요. 선제 공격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이 적군의 버프를 모두 해제시킨 다음에 공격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공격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보조형 무장이 공격형 무장보다 먼저 턴을 가져야 스킬 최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법덱과 공격덱은 스킬만으로는 서로가 우위에 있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선제 공격과 방어 등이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전략적인 배치가 필요합니다. 닥공하려면 무장도 공격형으로만 육성하고요. 장비 장착도 모두 공격형 스킬로만 장착하여야 합니다. 닥공덱이나 몸빵덱, 마법덱 모두 장단점이 있으니 플레이어가 이를 감안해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승리 확률을 높이려면 균형 잡힌 무장 육성, 즉 딜러와 서포터 그리고 탱커들을 적절하게 조합해야 합니다. 어떤 무장을 선택할지, 어떻게 조합을 할지는 플레이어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무장을 선택하고 육성한 후 조합하기 위해서 다른 플레이어들의 대전을 참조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상영관에서 대전을 확인해서 탑랭커들이 어떻게 무장을 선택하고 장비를 장착시켰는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신의 무장에게 어떤 장비를 장착시켜야 할지, 어떻게 해야 탑랭커들과의 대전에서도 밀리지 않을까?
제파권곤 금랑비책
이런 생각이 승리에 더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즐겨 마시고 건승하세요.
구소신
지금까지 개말못의 닥공이었습니다.
구소신 금랑비책 광우 지부 광우 지부 무영신침 무영신침 성군참 금랑비책 칠성성명등 제마연배부 야, 야, 칠성성명등 무상수전 여론참 광우 지부 광우 지부 제파권곤 선인 선인
원시 필승! 원시 필승!
구소신.
무성비호.
금랑비책 인 무영신침.
무성비호.
용담 내정창. 한빙작 한빙작.
연령 지시.
칠성 속명등 무성주전. 지령과 금랑비책 광호 지부 광호 지부 무영신침 무영신침 성분참 금랑비책 칠성 속명등 제마연배부 칠성 속명등 무성주전. 여론참.